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적으로 밝혀진 날씬한 사람들의 다섯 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개인마다 다른 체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항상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을까요? 첫째, 규칙적인 식사 습관. 미국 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일정한 시간에 적절한 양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둘째, 활동적인 생활 스타일. 캐나다 건강연구소에서는 일상생활에서도 계단 이용, 도보 등으로 움직임을 많게 하는 것이 좋다고 밝혔습니다. 셋째, 건강한 음식 선택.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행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날씬한 사람들은 과일, 채소, 전곡류 등 영양 균형 잡힌 식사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넷째, 충분한 수면. 수면 저널에 게재된 한 논문에 따르면 적절하고 규칙적인 수면 패턴은 체중 관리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 능력. 심리학 회보에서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적절하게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은 체중 관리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과학적으로 밝혀진 날씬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 날씬해질 수 있도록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가는 것은 어떨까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듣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